아니요. 그, 예, 예.
그러나!
한번 물어보고, 물어보고.
당신은 당신은! 당신들은 개청자야. 당신들은 개청자고 개쓰레기들이야! 자, 님들아, 님들아.
예예.
예, 대빵만 나오세요. 대빵만.
토마스, 토마스. 토-
토마스요? 알겠습니다. 자, 토마스님 빼고 다른 분들 다 내려주세요. 그러나 이제 논리적이지 않고 욕짓거리 섞어가면서 굉장히 저열하게, 저열, 저열하게 저를 약간 이렇게 공격하시면 전 그냥 갑니다. 토마스님, 막상 올라오니까 막상 올라오니까 님들 말 막상 올라오니까 말 못하죠.
Hello? 아, 가즈아님이 하신다는데?
에? 왜 쫄았어요? 그냥 쫄았네. 가지아님이요? 가지아님이요? 자, 일단 방에 계신 분들 진짜 당신들은 개청자라는 거에 제가 꼭 그 말 하고 싶어요. 그 말을. 당신들은 개청자야. 당신들은 개청자고 개쓰레기들이야!
쓰레기 아니야!
쓰레기야!
아니야!
약빨방 할 때마다 쫓아오는 이 쓰레기들. 가자, 얘기해보세요. 왜 말을 안 해, 이 새끼.
아, 안녕하세요.
예, 인사 처하지 말고 불만이 뭔데요?
아, 그, 사실, 코트님이, 그,
할 말 없죠?
아니, 아니, 아, 할 말 있는데, 아주 너 떨려갖고, 그,
네, 떨지 말고, 떨지 말고 얘기해보세요.
떨지 말고 얘기해.
아, 그,
떨지 말고 얘기하세요.
할 수 있어.
근데 그, 다름이 아니고, 요즘 그 되게 방송 클린해지고, 이제 되게 막 여염 이런 것도 좀 막 다 소리, 노이즈 안 나오게 하려고 되게 노력 많이 하시잖아요.
네. 여혐이 왜 나와요, 제 방송에?
아니, 그니까, 아니, 그, 그런 요소들을 최대한 안 나오게 하려고,
또, 또, 또 쓸데없는 궤변 늘어놓고 있다. 나는 모두가, 모두가 공감 갈 수 있는 그런 객관적인 지표를 통해서 얘기를 해야지.
아니, 아니, <laughs> 근데,
뭐야, 지금?
근데 아까 백만 원 그거 왜 안 준 거예요?
뭐야, 얘기. 뭐 이게 지금 뭐, 어? 결국은 뭐 코트 청문회 한다고 해놓고, 어? 코트 인성 어떠한가? 내가 이 방에서 인성 얘기 나오, 나오니까 니들이 뭔데 내 인성을 갖다 논하냐고 와가지고 따지는 부분인데, 예? 제대로 반박도 못하면은, 예? 이런 방을 왜 팠습니까, 님들? 예?
아니, 제 말씀을 좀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예, 말씀 들어드릴게요.
예, 근데 이제 그 저번에 보니까 막 그 후원 이제 천 원짜리 터, 터, 그 해주고 막 주절주절 말하는 사람들 있으면은 이제 보통 다른 방송 같으면은 그냥 좀 들어주거나 하는데 이제 코트님이 보니까 그냥 너무
아, 겨우 그게 불만이셔?
아 그러니까 그 막 불만이라 아 불만이라는 건 아니고
어! 그래서 이 바쁜 사람 불러낸 거야?
아니 그게
그니까.
어?
아,
일 분 일 초가 이 양반들아 돈이야, 돈!
그래, 그래.
아니, 그것도 그렇고, 그, 또 좀 거만하지 않으신가 해갖고.
이 새끼들이 진짜. 왜 토콘한테 따라오나? 왜 토콘한테 토콘 키나? 어!
그냥 코토형만 쏙 빼놓고 저 방에 백민탄 하나 쑥 터뜨리고 싶네 개청자 새끼들.
토마스 올려봐. 가자 내리고 토마스만 올려. 말해.
Hello?
말하라고 했더니 hello?
인사는 딱 예의에 딱 중요한 거 아닙니까?
네가 불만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채팅창 보니까.
음, 빨리 얘기해봐요, 토마스님.
얘기해봐.
네네, 저 사실 그 코트님 방송 잘 안 보거든요.
그러면은 얘기할 게 없잖아.
내가 근데 무조건 아프리카는 퇴물이라고 들었습니다만 저번에도 와서 코트님 어쨌든 트위치, 트위치 최고입니다. 트위치. 여러분 트위치 보세요.
내가 네 얼굴은 안 보이는데 모니터 너머에서 어? 뻐드렁니 내놓고 그냥 웃으면서 트위치 보세요 트위치 하는 네 모습이 상상된다. 토마스야. 그래, 대단한 투수다 정말. 어? 그 씨팔 그거 대단한 플랫폼이야.
아, 네네, 아프리카보단 낫죠.
어? 어느 어느 플랫폼이 씨팔 거기 저 뭐 여자 스트리머한테 뭐 스팀 아이디를 그냥 알려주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냥 스트리머들 배척하고 그냥 어?
인정.
친분 쌓고 친목질하고.
아프리카는 꽤 클린하신가 봐요.
나 아프리카 대표가 아니야. 어? 나 아프리카 대표는 아니지만 내가 플랫폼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트위치나 아프리카 도찐 개찐이야. 이 양반아. 네가 잘 몰라서 그래. 트위치에서 병크 터트린 게 한두 번이야?
쓱비르.
어? 트위치에서 병크 터트린 게 한두 번이냐고. 그건 좀 알 좀 알면서 좀 얘기를 좀 해라. 토마스야. 어? 어 트위치 최고야 트위치 이지랄 하지 말고. 내가 거기서 일 년을 했어요.
아, 트위치 하셨어요?
그래 인마.
아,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트위치 구려. 좋은 플랫폼 절대 아니야. 깨어나라 너들 좀. 자, 다음.
죄송합니다. 사랑해요, 코트님.
음 그래 그래. 다음. 너 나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 니네? 예의 지켜서 얘기하면 난 니네랑 얘기할 수, 얘기할 수 있어. 옥스리.
어, 안녕하세요.
예의 지켜라, 얘들아.
옥스리 얘기해봐.
뿌빼형, 코트형,
어. 어. 너 일단은 태도부터, 너 일단, 너 일단 태도부터 역겨워.
유튜브에서 오만 천원 썼습니다.
재미없어. 재미 진짜 없어. 옥스리 내려. 얘기해봐.
형님, 안녕하세요.
어, 얘기해봐.
아, 근데 저는 원래 아까 그 뭐지, 토크온 하고 있다가, 뭐, 코트 형님 방송한다 하길래 이 방, 이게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좀 뭐, 관심 반 이걸로 들어왔는데, 평소에 좀 안 좋게 생각하는 거 좀 있었어요.
음. 음. 음.
뭐 어떤 거냐면 일단 그 뭐지 아프리카 그때 뭐 지티에이 하다가 그때 뭐 그것 때문에 잘렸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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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요, 이 년 전 일이에요.
이 년 그러니까 이 년 전
그러나 내가 이 년 전에 있었던 일이면은 잘못한 것이 아닙니까? 라고 해보시면은 제가 할 말은 없죠.
아니요. 아니요.
그러나 그러나
아니요, 아니요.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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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싫어하세요. 저 계속, 저 그냥 계속 싫어하세요.
아니요.
당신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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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은!
아니요. 한번 물어보고, 물어보고,
당신은,
형님, 형님, 형님,
사랑받기에.
당신은 방 관리 안 해?
원래 좀 침착하시고 유명하신 분이 왜 소리를 그렇게 지르십니까?
방 관리 안 해? 방 관리 안 해? 방 관리 안 해! 방 관리해. 방 관리 하면서 얘기할 사람들 올리고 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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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해.
예, 아, 예. 아, 저 언제 올렸지? 아니, 그, 이 년밖에 안 됐잖아요. 보통, 뭐, 어에 보면 이제 형님도 방송계 연예인급은 아닌데,
그 말씀 도중에 죄송하지만 반성의 그 시간의 그 기준을, 예?
예, 예,
누가 정하는 겁니까? 예?
어, 그, 약간, 누가 정한다기보다는 대중이 거진다.
예?
하, 얘는 뭐, 이제 드디어 이제 할 마, 이제 할 때 됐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약간 살짝 스물스물 들 때, 그때 이제 방송 켰으면 아, 좀 많이 반성했구나.
저기요. 사람이 예, 예, 예.
약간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을 것 같은데, 이제 코트, 예,
저를 계속 이 년 전 그 일로 계속 단죄하실 거라면은 제가 순수하게 인정, 그 부분 인정은 하고, 예.
예. 바, 바로 들어온 거에 대해서 그냥 돈 때문에, 아니, 그러면, 예, 예, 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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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는, 저는 호랭이니, 호랭이니 별로 당신이랑 얘기하고 싶지가 않아요. 예?
아니, 어떤 부분에서요?
어떤 부분이란 이 년 전에 그거 갖다 얘기해버리면 저는 할 말이 없어요. 저 죄송하고요. 뭐 그것 때문에 아직도 기분이 나쁘시고 그러면은 전 뭐 어떻게, 뭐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예. 아니, 기분 나쁜 건 아닌데, 그냥, 그냥 뭐 인성을, 예.
저도, 저도 삐딱하게 들을 수밖에 없어요.
아, 안 좋게 얘기하니까, 음, 야, 뭐, 그 저가 뭐, 이- 그, 뭐 인성 어떠한가 따질락 하니까, 그러니까 평소, 평상시에 좀 약간 그런 부분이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저기요, 같은 얘기 제가 이거에 대해서 몇 번이나 방송에서 얘기를 해가지고 이제 제 입이 아파요.
예.
뭐 이 모습 보고 반성한, 반성 안 하는 거 아닌가라고 얘기할 수, 그, 알아서 좋을 대로 생각하세요.
아, 요 부분에 대해서,
어차피 사람은 자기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가게 돼 있거든요.
예,
마음이라는 것이.
예.
그러니까 호랭이님은 쭉 저 싫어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한 가, 한 가지만 더 물어볼게요.
저는, 저는, 저는 앞으로도 제가 제 갈 길, 제 방송 열심히 하면서, 예?
예, 예, 예,
제 길, 제 정도를 지키면서 쭉 정진을 할 거예요.
예.
그러다 보면은 예, 뭐 호랭이님 같은 분은 쭉 영원히 저를 싫어하겠지만 뭐 좋아.
아, 예. 아니요, 저 싫어한다기보다는, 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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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는 호랭이님이 저를 싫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끝까지.
아, 그러면 뭐 이 말 나온 김에 한마디 좀 더 해도 될까요?
예.
아, 마디가 아니고 한 번 더 질문 한 번 더 드려볼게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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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왜요?
아, 왜냐면은 지금 분위기가 너무 그 호랭이님이랑 저랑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는 부분이, 호랭이님은 지금 방송 타셔갖고 기분이 좋으실지 모르겠지만 다른 분들이
예, 예, 예,
아, 호랭이님 좀 그만 좀 얘기해 줬으면 좋겠는데.
지금 시청자들이 다 좀 약간 좀 불쾌해하세요.
예.
호랭이님. 저도 불쾌하고.
아,
호랭이님 이제 좀 내려가 주세요, 제발.
예. 호랭이님 그 사람이 눈치라는 게 있어야 되거든요.
아, 아, 예, 알겠어요.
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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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만 말할게요. 이제 내려주세요.
일단 재미도 없고 또 계속 그거 갖다만 얘기해버리면은 할 얘기가 없어요. 예. 그리고 제가 반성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면은 그냥 쭉 지켜보세요.
아, 코트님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어, 저는 사실 코트님 누군지 잘 모르는데 십 분 전에 들어와서 나무위키로 코트님 좀 배워,
누군지 모르면 내릴게요. 누군지 모르면 내려주세요. 방장님, 누군지 모른다니까 내려주세요.
아니, 아니, 배웠어.
아니, 누군지 모르니까 내려주세요. 예.
코트님,
누군지 모르는데 저에 대해서 왜 얘기를 합니까? 저도 고니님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해도 될까요?
저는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자, 다음 분 누굽니까?
코트님,
자, 일당
예,
저요.
백입니다.
안녕하세요.
한 명 한 명씩 얘기해 주세요.
접니다.
예, 옥술님 말하세요.
저는 코트님 유튜브 자주 보는 팬인데요.
네.
옥- 옥들아 말해.
형님한테, 아, 오호, 끼어들지 마세요. 형님은 다 좋은데, 약간 유튜브 따로 영상 찍어서 올리는 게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크리에이터 활동이 조금 빈약하다. 그 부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저희 인성을 논할 만한 문제는 아니라고 봐요.
네. 네, 형님 인성 좋습니다.
예, 내리세요.
네.
내리세요. 내려가세요. 그냥. 말빨이 딸리고 그러면 내려가시고. 정의구현님, 예, 간단 명료하게 얘기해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코트님 착하십니다.
예, 좋습니다. 합격. 정답. 예. 자, 코트 까불지마님. 까불지마님, 예, 예, 말씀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그 계속 이 대화창에도 써놓은 것처럼 그 말했듯이 그쪽 연예인병이 좀 심한 것 같다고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어떤 부분에서 제가 연예인병이 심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예를 들어 막 토크온방 이렇게 커- 뭐냐 약빨방 하시면서 이렇게 오시잖아요.
네네네. 네네.
근데 이게 토크하는 사람들 문제도 있긴 하지만 그쪽 말씀하시는 것도 좀 막, 막말하고 선을 안 지키고 인성을 까는 인성이 아 씨발 말이 안 나와.
네. 예. 예.
하여튼 인성이 안 좋은 건 제가 확실해요.
예, 예, 예.
어, 씨발라마.
그래서, 그래서 <laughs> 하고 싶은 말 <laughs> 욕하고 도망가 버리죠? <laughs> 그 깔 게 없네요. 사실 여러분들 방에 계신 분들 솔직히 깔 게 없어요. 인정? 어, 인정? 건수형? 인정? 아, 솔직히 동의, 보감, 어, 용비, 어, 천가 좋습니다.